Boa tarde, pessoal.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수업에서는 저희가 비교급에 대해서 학습해 봤는데요. 오늘은 뭐 어디에서 가장 뭐뭐하지 않다 또는 어디에서 가장 뭐뭐하다에 해당되는 최상급에 대해서 학습해 볼 거예요. 네, 여기 같이 보면은 지난번에는 형용사와 그 비교급이 있었는데 오늘은 형용사와 최상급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영어에서도 최상급을 사용할 때 그 비교급 앞에 the를, 관사 the를 붙이잖아요. 네, 그래서 포르투갈어에서도 똑같이 그 비교급 앞에 그 뒤에 오는 그 비교급의 형태와 지난번에 배웠던 거랑 똑같지만 앞에 이렇게 정관사가 붙어요. 그래서 최상급을 나타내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Pequeno 하면은 작은이라는 뜻이라고 했는데 여기서 관사 o를 붙여서 o menor이라고 하면은 가장 작은, 어디에서 가장 작은이란 뜻을 나타내고요. Grande 하면은 큰이란 뜻이었는데 여기서 정관사 o를 붙여서 o maior 하면은 가장 큰, 그리고 mau는 나쁜이란 뜻이었는데 정관사 o를 붙여서 o pior이라고 하면은 가장 나쁜, 그리고 bom은 좋은이란 뜻이라 그랬죠. 그래서 정관사 o를 붙여서 o melhor 하면은 가장 좋은 이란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열등비교 최상급에 대해서 볼 건데요. 열등비교 최상급은 어디에서 가장 뭐뭐하지 않다라는 뜻으로 해석이 돼요. 네, 그러면 어순을 한번 볼까요? 정관사, 그 다음에 menos, 그 다음에 형용사, de entre, de 또는 entre가 사용될 수 있는데요. 여기서 o라고 쓰지 않고 그냥 정관사라고 쓴 이유는 그 주어가 남성이냐 또는 여성이냐에 따라서 이 정관사의 형태가 달라지게 되어 있어요. 즉, 그 주어가 남성이라고 하면은 정관사 o가 들어가고요. 여성이면은 정관사 a가 들어가요. 그래서 정관사를 쓰고 그 다음에 menos 하면은 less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형용사 de는요, 영어의 from에 해당하는 전치사고요. Entre는요, 영어의 between에 해당되는 그런 전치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예문을 같이 볼게요. Este hotel é o menos famoso desta cidade. 네, 뭐라 그랬어요? 이 호텔은 é o menos famoso. Famoso 하면은 영어 그 단어랑 좀 비슷하지 않나요? 유명한이란 뜻인데요. Menos famoso니까 덜 유명한 거겠죠? 어디에서? 이렇게 항상 최상급을 나타낼 때는 그 비교 대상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어디에서 가장 뭐뭐 하지 않는지 그 대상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이 호텔은 이 도시에서 가장 덜 유명하다, 덜 인기가 없다라는 뜻이니까 이 호텔은 이 도시에서 가장 뭐 유명하지 않다라는 뜻이에요. 여기서 desta 같은 경우에는 이 from에 해당되는 이 전치사 de와 우리 지시사를 배웠었죠. Este, esta를 배웠었는데 이 from에 해당되는 전치사랑 지시사 esta가 지금 결합이 돼서 e가 여기 하나 삭제되고 이게 지금 합쳐진 상태예요. 그래서 desta 이라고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호텔은 이 도시에서 가장 뭐 인기가 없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예문 보면은 A Cecília é a menor de todas suas amigas 라고 했는데 세실리아는 é a menor, menor 하면은 그 pequeno에 해당되는 그 최상급이잖아요. 그래서 가장 작은, 세실리아는 가장 작다. 어디 중에서? De todas suas amigas, 자신의 그 모든 친구들 중에서 가장 키가 작다는 뜻인데요. 첫 번째 여기 예문하고 비교를 하면 여기서는 이 menos 앞에 o가 쓰였지만 여기 두 번째 문장에서는 a가 쓰였죠. 이거는 좀 전에도 설명을 드렸다시피 여기 있는 그 주어가 여성일 경우에는 a를 쓰셔야 되고 여기 있는 호텔 같은 경우에는 자음으로 끝났으니까 남성 명사에 해당되는 거죠. 그래서 o가 쓰인 거예요. 네, 그래서 항상 여기 있는 그 최상급 앞에 붙는 그 관사는요, 앞에 해당되는 그 주어의 성과 수의 일치를 시켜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두 번째 볼게요. 두 번째는 우등 비교인데요. 형태는 정관사, mais, 영어의 more에 해당되는 거고, 그 다음에 형용사, de, en 또는 entre를 사용해서 그 우등 비교를 하시면 돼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첫 번째 예문, Esta casa é a mais moderna desta rua. 네, 이 집은 a mais moderna, moderna 하면은 뭐 현대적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형용사고요. 여기서 이 casa라는 명사를 가리키는 거기 때문에 casa가 여성 단수 명사니까 여기 똑같이 관사도 정관사도 여성 단수 형태로 온 거고요. 이 집은 rua 하면은 이 길가에서 가장 현대적인 집이다 라고 했어요. 이렇게 해서 우등 비교를 나타냈고요. 항상 그 최상급을 나타낼 때는 이렇게 그 어디에서 가장 뭐뭐한지 그 대상이 나와야 돼요. 네. 그리고 두 번째를 볼게요. Estevão é o jovem mais famoso do Brasil 하면은 에스테방은 jovem 하면은 청년이란 뜻인데요. 이렇게 그 관사와 mais 사이에 단어가 이렇게 명사가 나오면 이 사이에 넣어주시면 돼요. 에스테방은 Famoso 하면은 유명한, 브라질에서 가장 유명한 청년이다 라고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도 똑같이 에스테반이라는 이 주어가 남성 단수 명사이기 때문에 여기 똑같이 여기서도 관사가 남성 단수의 형태로 온 거예요. 네, 여기까지 열등 비교와 우등 비교를 살펴봤는데요. 절대 최상급이 있어요. 절대 최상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뒤에 뭐 그 대상이 없어도 돼요. 어디에서 가장 덜 뭐뭐한지 또는 어디에서 가장 더 뭐뭐한지 그 비교 대상이 없어도 이 절대 최상급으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 우선 단순 절대 최상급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그 형용사의 어미에 íssimo 또는 íssima를 붙여서 만드는데 이 íssimo 같은 경우에는 그 형용사가 남성일 경우 íssimo를 붙이고 여성일 경우에는 íssima를 붙여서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형용사가 o로 끝나거나 에로 끝나거나 그리고 네, a로 끝나거나 에로 끝나거나 그리고 o로 끝나는 이러한 형용사 같은 경우에는 어미를 이렇게 다 제거를 하고 각각의 íssimo 또는 íssima를 붙이면 돼요. 그래서 형용사의 역할이 그 명사를 뭐 주어를 꾸며주거나 또는 명사를 수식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수식하는 명사나 또는 그 주어가 여성이면은 íssima를 붙여주고 남성이면은 íssimo를 붙여주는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네, famosa에서 a를 제거했으니까 네, 남성은 o가 되겠고 여성은 a를 붙이면 되죠. 그래서 famoso 하면은 유명한인데 famosíssimo 하면은 뭐 아주 유명한 이런 뜻이고요. Inteligente 하면은 똑똑한 이란 뜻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서도 똑같이 어미 에를 제거해서 íssimo를 붙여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성이면은 a를 붙여주고 그래서 inteligente 똑똑한, inteligentíssimo 하면은 뭐 아주 똑똑한 이런 뜻이 되고요. Moderno는 현대적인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그랬는데 o로 끝났으니까 o를 제거하고 똑같이 남성이면 o, 여성이면 a를 덧붙여서 만들어주시면 돼요. Moderno, 현대적인, moderníssimo 하면은 아주 현대적인, 매우 현대적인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어요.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Ele é belíssimo 하면은 이 이 단순 절대 최상급 이 belíssimo는요. 원래 형용사가 belo라는 이건데 뭐 멋진, 아름다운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서 o로 끝났으니까 o를 제거하고 íssimo로 덧붙여준 거겠죠. 그래서 여기 주어가 ele, 그니까 a가 아니라 o를 사용을 한 거예요. 네, 두 번째 규칙은 그 형용사가 vel로 끝나면요. 이 vel를 vil로 고쳐주고 íssimo 또는 íssima를 덧붙여 주시면 돼요. Amável 하면은 사랑스러운 이란 뜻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서 이 형용사 같은 경우에는 vel로 끝났기 때문에 vel를 vil로 고쳐주고 남성이면은 íssimo를, 여성이면은 íssima를 붙여주면 돼요. 그래서 amável 사랑스러운, 아주 사랑스러운 하면은 amabilíssimo 또는 amabilissima 이렇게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불규칙 형태가 또 있어요. 불규칙 형태는 뭐 어떤 규칙에 따르지 않는 거기 때문에 이런 단어들은 암기를 해 주셔야 되고요. 뭐 difícil 하면은 어려운 이란 뜻인데 dificílimo라고 이렇게 최상급을 만들었는데 아주 어려운, 매우 어려운 이란 뜻을 가지고 있고요. 또 다른 거 불규칙한 거는 bom 하면은 좋은 이란 뜻인데 또 최상급은 ótimo 라는 뜻이에요. 네, 여기까지 저희가 그 단순 절대 최상급, 그리고 열등 비교의 최상급, 그리고 우등 비교의 최상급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네, 그 저희 교재에 있는 더 많은 그 형용사라든지 그런 형태가 예문이랑 더 많으니까 그걸 한번 복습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연습 문제를 풀어보시면서 오늘 배운 내용 한 번씩 다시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수업에 만나요.